네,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게임을 리뷰하자. 2편 냥코대전쟁. 자, 가보겠습니다. 냥코도 많이 했었는데 계정이 삭제됐어요. 이것도 내 계정이 삭제됐어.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멘탈 다 나갔어. 2017년 설달, 섣달, 금말, 날. 아니, 만화 스킵. 자, 먼저 냥코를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게임 스타트. 냥코 군단의 등장. 열매를 획득할 수 있어요. 그래. 조금만 진행해 놓은 상황입니다. 자, 파워 화면에 들어오면 이렇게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일단 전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투 개시. 자, 고양이 기지. 통조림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내가 여기다 짜다가 그린란드. 자, 가보겠습니다. 그린란드. 네, 전투 개시를 해주면 밑에 아까 아이템은 이거 하면 뭐 특수해 뭐 이게 생깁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여기가 지갑 능력이라는 거 이건데, 이거를 해주면 이렇게 돈 속도와 지갑 여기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 신이라고 한번 눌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불렀어 내가 신이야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뭐 고를 수 있어요. 자, 저는 뭐 카니발을 뽑아줘서 조금 이거를 정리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아서 좀 없애주죠. 아, 빨간 쪽만 나오네. 이거 갖고 왔어야겠다.
자, 이렇게 그냥 내주셔서 하면 됩니다. 별 어려운 게임은 아니에요. 좀 쉬운, 아주 재밌고 쉬운 게임입니다. 이렇게 상대가 아니죠, 여기냐. 컴퓨터죠. 컴퓨터와 저의 싸움. 얘는 그냥 똑같아요. 뭐 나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재밌는 것 같아요. 저의 생각에는. 충분히 저는 재밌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한번 이거는 추천해줄 만하네요. 제가 한 번만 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그래, 옛날에 어쩔 수 없게 잘못 저거 삭제했는데 어쨌든 이게 엄청 재밌는 게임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감사할 거보다 어쨌든 네, 좋습니다. 자, 물개 나왔네요. 자, 물개랑 그냥 빨간 적에 속하면서 좀 센 보스라고, 초반 있으신 분들은 좀 센 보스라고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저희 닌자 거북이들이, 자, 닌자 개구리 닌자들이 다 없애줍니다. 근데 저 스플래시여서 좀 힘드네요. 자, 이렇게 일부러 돈을, 여기가 돈이라는 건데 여기서 돈을 업그레이드 해주셔서 이렇게 돈을 빨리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 사이킹 양콜 한번 뽑아주고 점쟁이까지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고기방패를 뽑아줍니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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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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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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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방패 그린란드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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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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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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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태홍당 고기. 에이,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이상해졌어. 나도 인정하는 말이야. 자, 이렇게 좀 뽑아줍니다. 저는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인정합니다. 자, 빨리 뽑아줘야 해요. 많이. 자, 또 나오네요. 물개. 우리 돈까지는 아니죠. 어려운 돈. 돈을 많이 주지만 저 돈은 아주 얻기 힘들다는 이 돈. 자, 빨리 대포 발사해주고, 이 대포랑 그냥 이렇게 해서 대포 이렇게 해서 저희를 지원 공격을 할 수 있다. 아주 좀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어쨌든 좋은 거예요, 이것도. 자, 빨리 뽑아줍니다. 얼렁얼렁. 바빠요, 바빠요. 얘 손이 아파요. 그래서 일단 아이템을 보여드릴 거죠. 야옹컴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여기 죽었고요. 날라갔어요. 뿌뿌뿌. 아우, 자체 BGM. 에휴. 편집 아니 편집 no, 편집하는 시간 걸려. 자, 여기만 깨고 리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뽑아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걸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통조림 말하다가 말았죠? 통조림이란 저렇게 레어 뽑기 등 할 수 있는 거입니다. 레어 뽑기를 하면 좋은 점 울슈레, super rare, rare 등이 나옵니다. 그 일반 냥코 이거 냥코 뽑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냥코 기본 캐릭터가 나옵니다. 기본 캐릭터는 그냥 맨 처음에 얻을 수 있다는 이 캐릭터입니다. 자, 저 캐릭터 도감도 한번 좀 이따 제가 본 저 캐릭터 도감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캐릭터, 이렇게 캐릭터를 저희가 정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저렇게 얻으면 캐릭터를. 아, 왜 안 내죠? 이렇게 많이 내면 렉이 걸려요. 너무나 렉 많이 걸려요. 이제 더 이상 추격 못한다고 이게 뜨죠? 많이 뽑으면 이런 게 해요. 자, 여기서 저는 슈퍼 레어 또까지는 있어요. 근데 울슈레가 없어요. 자, 아주 멋진 생각. 아주 멋지군요. 대단해요. 잠시만요. 네, 잠시 초인종이 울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쿨 타임이 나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거가 꽉 차면 다시 한번 뽑을 수 있어요. 자, 빨리 좀 끝내주라 얘들아, 알겠니? 자, 끝났습니다. 이러면 안전승리라고 나오고 경험치를 줍니다. 보시죠? 이렇게 OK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어요. 파워 화면에 가볼게요. 한번 저. 자, 들어가 주시고요.
영양 고양이. 자, 이런 거 이 통조림을 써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 여기 미션에 한번 가보시면 미션을 깨면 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얻으시면 통조림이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자, 가마토토. 자, 가마토토 이렇게 해서, 아, 잠시만요. 아, 저, 아, 오, 이, 에, 이, 오, 에. 이렇게 하면 탐험을 합니다. 보니까 여기서 하면, 아, 지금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 3시간 5분 30초 후에 저희 들어옵니다. 그래서 다시 보낼 수도 있고, XP 아이템들을 주는 가마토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냥코 도감 들어가 보시면, 들어가더라, 얍! 됐네요. 이렇게 normal, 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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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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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super rare, super rare, 여기 super rare, ultra 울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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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슈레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저는 못 얻은 게 많아서 정계정은 많았지만 정계 울슈레도 있었는데. 자, 저 캐릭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캐릭터 멍멍이, 렐름이, 놈놈놈, 하마냥, 돼지, 돼지, <laughs> 제키펑, 팽, 고릴라 아저씨, 메이베, 바다, 아꺼, 파옹, 뭐 이런 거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많습니다. 저 아직 갈 길이 멀었네요. 냥코도 이제 조금씩 올려볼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보물 리스트 한번 들어가 보시면 보물이 어떤 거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됐네요.
자, 이상 끝.